할렐루야. 병상 중에 은혜를 나누는 홍광선 목사입니다. 오늘은 하나님 주신 은혜를 이렇게 차 안에서 나누게 되었네요. 할렐루야. 반갑습니다. 축복합니다. 특별히 여러분, 우리가 복음은 축복이다, 은혜다, 하나님은 사랑이시다 많이 말하고 그게 당연하게 맞는 말이지만은요, 거기에 또한 우리가 주의해야 될 점이 있습니다. 하나님은 사랑이시면 여러분 또한 하나님을 사랑해야 되는 거거든요. 사랑은 상호작용이 있어야 진정한 사랑이 되는 것입니다. 한 사람만 사랑하는 것은 짝사랑이고 온전한 사랑이 아니죠. 사랑은 수준이 같을 때 그 사랑이 유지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은 사랑이시다라고 하는 말씀에 맞지만 여러분도 하나님을 사랑해야 돼요. 마음과 목숨과 뜻과 힘을 다하여. 그래야 그것이 진정한 사랑이고 내가 너를 안다라고 하는 하나님의 그 친밀함을 들어가는 관계에 있는 사람이고, 이런 사람이 진정 천국 가는 사람이고, 주여 주여 하지 않고 나를 사랑하는 자가 나의 계명을 지킨다. 나를 사랑하고 내 계명을 지키는 자에게 천대까지 은혜를 베푼다. 그래서 여러분, 사랑은 상호 작용하는 것이고 사랑의 수준이 맞아야만이 그것이 진정한 사랑의 관계를 지키고 유지하는 것임을 여러분 기억해야 됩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성경에서는요, 하나님은 사랑이심을 믿지만은 그에 따른 반응이 없는 자들에 대하여서 책망하고 계시는 거예요. 네. 우리가 그것을 기억해야 돼요. 그래서 정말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에게 나타나는 첫 번째 특징은요, 목마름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네. 우리가 누구를 사랑하면 보고 싶은 목마름이 있는 것처럼 하나님을 사랑하고 그분의 사랑을 믿는다면은 목마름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전에 침노하는 자 말씀드렸는데요. 마태복음 11장 12절에 세례 요한의 때부터 천국은 침노를 당하나니 침노하는 자가 빼앗느니라. 그러니까 하나님을 침노하는 나라가 정말로 굶주림으로 다른 나라를 침략하는 그러한 마음, 그만큼 갈망이 있는 사람이 천국을 침노한다. 천국을 빼앗는다. 하나님의 마음을 빼앗는다. 그 의미거든요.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그들의 것이며, 가난한 심령, 목마른 심령이 천국을 가져온다. 하나님의 마음에 합하다. 하나님의 마음을 내가 얻는다.
그게 팔복의 일복이고, 세례 요한의 때부터 천국은 그렇게 갈망하는 자가 얻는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그럼 하나님은 사랑이시니까 그냥 편안하다 안일하다 생각하지 말고 심령이 가난한 마음, 침노하는 마음을 유지하는 그 목마름이 있어야만이 하나님과의 친밀함에 들어가는 것이죠. 하나님과의 관계 안에 깊이 들어가는 것이죠. 그래서 이것이 없는 사람은요, 책망을 받아요. 그러니까 영적인 목마름이 없는 사람은 영적으로 병든 거예요. 내 영이 살아있는 사람은 그 아름다운 하나님을 사모하게 돼 있어요. 하나님이 주신 영혼의 양식, 그 말씀, 그 양식에 대해서 목마르게 돼 있어요. 그 영적인 호흡, 그 기도에 대해서, 하나님과의 교제에 대해서 목마르게 돼 있어요. 그게 당연한 거인 거예요. 근데 영적인 목마름이 없는 사람은 병든 것임을 기억하세요. 디모데전서 5장 6절에 향락을 좋아하는 자는 살았으나 죽었느니라 얘기해요. 세상의 향락, 쾌락, 즐거움, 문화생활, 취미생활, 이것이 죄가 아니지만 하나님보다 더 좋아하는 즐거움이라면 네 영혼은 살았다 하는 이름은 가졌지만 너는 죽었느니라. 그러니까 영적인 목마름이 없는 자들은 병든 것이고 죽은 것이라고 성경에 얘기해요. 점점 교회에 가기 싫고 기도의 자리에 가기 싫고 사랑이 식어지고, 그러면 내 마음은, 육신은 교회에 가는데 배교하게 되는 거예요. 야고보서 4장 4절 말씀처럼 간음한 여인들아, 세상과 벗된 것이 하나님과 원수되는 것을 알지 못하느냐. 세상의 그 즐거움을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고 좋아하는 것이 하나님과 원수되는 것이다. 점점 마음은 배교하는 거예요. 그걸 아셔야 돼요. 그래서 하나님이 미련한 다섯 처녀에게 나 너 모른다, 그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네. 하나님 뜻대로 살 수 없죠. 하나님 사랑이 식어가는데. 하나님의 사랑은 하나님을 뜻을 하나님을 제일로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것인데, 골로새서 3장 5절 말씀처럼 탐심은 우상숭배라고, 마음의 세상의 욕심 탐심으로 물질과 음란을 더 사랑하는 우상숭배로 내가 배교하는 거예요.
주님 다시 오실 때 기름 준비하는, 그래도 기름이 채워져서 등을 밝히는 슬기로운 처녀가 되어야 되는데 기름이 없어서 주님을 맞이하지 못하는 자가 되는 거예요. 영적인 목마름이 없는 건 병든 거예요. 그것은 죽는 거예요. 그걸 기억하셔야 돼요. 그러므로 우리는요, 영적인 목마름을 회복해야 돼요. 그게 바로 영이 살아있는 사람이에요. 이 시대는요, 영적인 목마름이 없고 혼적인 목마름이 있는 시대죠. 향락의 시대예요. 쾌락의 시대예요. 물질 만능주의 시대예요. 사탄이 물질로 지배하는 시대예요. 그래서 우리는 영의 활동을 좋아하는 게 아니라 이 혼의 활동, 이 세상의 활동을 좋아하게 되어 있어요. 영적인 목마름으로 하나님을 찾는 것이 아니라 그건 종교적인 신앙생활이고 세상의 즐거움을 찾는 이 혼적이고 이 세상적인 것을 쫓아서 혼의 목마름이 많은 시대예요. 스스로 웅덩이를 팠지만 터진 웅덩이로 채워지지 않는데도 계속 혼적인 목마름으로 문화생활로 혼의 목마름을 채우고 취미생활로 목마름을 채우고 음란과 물질과 쾌락과 그런 걸로 목마름을 채우려고 하는 병든 그런 사회이고, 여러분은 그러한 병든 사회의 한복판에서 병든 삶을 살면 안 되는 거예요. 어떻게 내 영은 다 죽어가는데 혼의 활동은 그렇게 강해갖고 살아가고 있습니까? 요한계시록 3장 1절에 사데교회에게도 얘기해요. 내가 네 행위를 아노니 살았다 하는 이름은 가졌으나 죽은 자로다. 너는 죽은 자로다. 향락을 좋아하는 자는 살았다 하는 이름은 있으나 죽은 자로다. 혼은 살았지. 그러나 네 영은 죽었음을 기억해야 돼. 저도 정말 큰 병을 앓고 있지 않습니까? 하나님이 외식하는 주의 종아, 네가 죽어감을 알지 못하느냐. 미국에서 이민 목회하면서 두 개 교회 개척하고 어느 정도 성장하고 자려발 즈음에 이만하면 됐지 않은 그런 마음도 들어가기도 하고요. 나는 주만 바라보니까 하면서 주님의 사랑은 꺼져가고 세상을 더 좋아하고 바라보는 내 자신 속에서 주님이 이 질병으로 책망하시는 것 같아요. 너 목마름을 회복해야지. 너 주님을 향한 첫사랑을 회복해야지. 그래서 저도 몸부림치고 있어요. 다시 여러분 기도의 자리에 돌아가셔야 돼요. 내 영혼의 양식을 채우고 내 영혼의 호흡을 채우면서 다시 심폐소생술을 하고 점점 먹고 호흡을 깊게 마시면은 내 육신이 근력이 생기는 것처럼 여러분의 영혼에 근력이 생기는 거예요. 정신력이 강해지는 거예요. 그러면서 점점 점점 마음의 목마름이 회복될 줄로 믿습니다. 그것이 침노하는 목마름까지 되어서 정말 이 세상에서 여러분한테 좋은 걸 주는 게 아니에요. 열심히 한다고 되는 게 아니에요. 더 잘하는 사람, 똑똑한 사람, 지혜롭고 열심히 하는 사람 많아요. 저 천국에 여러분의 모든 온전한 선물과 온갖 좋은 은사들이 있어요. 정말 배우자에 대한 축복이 있고, 정말 자녀에 대한 축복이 있고, 여러분의 삶의 계획과 미래에 대한 비전과 축복이 있고, 질병에 대한 치유의 축복이 있고, 모든 것들은 하나님 아버지로부터 다 있는 거예요. 그래서 세상을 쫓아가면서 허기진 목마름을 채우려다가 오히려 시간과 물질과 그 건강을 해치지 말고요. 여러분, 그 열심으로 다시 다니엘처럼 하루 3번 습관을 정해놓고 새벽기도 하시고 낮과 밤에 시간을 정해놓고 사람과 같이 하든지 혼자 하든지 기도할 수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요한계시록에 보면은요, 목마름이 없는 교회에 대해서 하나님이 책망해요. 사데 교회가 그 첫 번째고, 두 번째 라오디게아 교회도 요한계시록 3장 16절에 네가 이같이 미지근하여 뜨겁지도 아니하고 차지도 아니하니 내가 내 입에서 너를 토하여 버리리라. 라오디 교회는 부자 교회로서 뭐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는 축복받았다. 나 신앙생활 잘하니까 이렇게 복 많이 받았지. 그래서 교회도 부흥하고 내가 교회에서 큰 직분도 가졌지. 이게 하나님이 나를 사랑한다는 증거야 하면서 미지근해지면서 오히려 하나님 나에게 복 줬다고 자랑하며 자기 의를 드러내면서 자기 만족, 자기 의에 빠져가지고 미지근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역겨워서 토하여 버리겠다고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이 이 마지막 때에 이렇게 교회가 많은데요, 지금 심판의 때예요. 미지근해서 내가 토하여 버리겠다. 정말로 극상품의 포도의 열매를 원하는데, 노희들이 그 하나님에 대한 사랑에 열매가 없도다 하면서 지금 이렇게 세상이 어지러워지는데, 앞으로 정말 더 큰 정말 어려움에 처하게 되는데, 하나님이 이렇게 그래도 온화한 박해기가 있을 때 깨어나야 될 줄로 믿습니다. 깨어나서 준비해야 돼요. 휴거를 준비해야 되고, 박해 있을 때 순교의 신앙을 준비해야 되고, 정말로 광야에서 인내하며 주님 다시 오심을 준비해야 돼요. 그건 다음에 또 말씀드리겠습니다. 마지막 때 일어날 일들에 대해서, 적그리스도가 우리를 어떻게 미혹하는 거에 대해서, 그 미혹들에 대해서도 다 제가 주신 은혜에 따라 말씀드리겠어요. 그래서 주님은 라오디게에게 뭐라고 말하냐? 3장 19절에 무릇 내가 사랑하는 자를 책망하고 징계한다. 그래도 내가 너를 사랑한다. 그러므로 네가 열심을 내라, 회개해라. 열심을 내라는 거예요. 어디서 떨어졌는지를 깨닫고 회개해서 네가 그때 열심을 냈던 것처럼, 하나님은 사랑이시지, 복음은 축복이지, 그러면서 네가 게으르게 신앙생활하지 말고 열심을 내라는 거예요. 네가 예전에 목마름으로 기도했던 것처럼, 네가 예전에 말씀을 정말 사모했던 것처럼 다시 그 행위를 네가 회복하라는 거예요. 그렇게 해서 말씀을 계속 읽으면 영혼이 근력이 생기고 힘을 얻어요. 기도의 자리에 힘들어도 식사기도 진지하게 하고 정말 있는 자리에서 5분 10분이라도 제대로 간절하게 더 많이 하면 좋고요. 방언기도 하면 방언기도 1시간 2시간 하면 훨씬 좋고요. 그러면 점점 점점 여러분의 영혼이 성령의 영감과 말씀의 은혜가 들어가면서 영혼의 팔다리가 생기며 힘이 나며 살아나면서 영혼이 강건해지면은 당연하게 하나님을 갈망하게 돼 있어요. 방언기도 많이 해서 영감이 자꾸 들어오면 하나님에 대해서 목마르게 돼 있어요. 여러분의 영은 그런 기능이 첫 번째예요. 심령이 가난한 자는 하나님을 볼 것이라 했던 것처럼 여러분의 그 심령과 그 마음은 하나님을 보는 수 있는 창구예요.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 창구예요. 그렇게 복된 게 여러분의 영혼이에요. 여러분 에베소 교회도 어떻습니까? 요한계시록 2장 4절에 그러나 너를 책망할 것이 있나니 너의 처음 사랑을 버렸느니라. 사랑을 버렸다는 것은 사랑의 가장 큰 작용, 목마름, 갈증이 없다는 거예요. 교회가 인내와 수고와 열심과 거짓 사도들을 구별해낼 수 있는 그런 성경의 지식과 열심과 그러한 것들은 갖고 있는데, 하나님은 그 알맹이, 하나님을 사랑하는 그 갈망이 식었다고 촛대로 옮겨버리겠다고 말씀하고 있어요. 그만큼 여러분 이 목마름이 중요한 거예요.
정말 선지자와 그 선지자의 강령이, 율법과 선지자의 강령, 그 핵심이 하나님을 향한 사랑, 목마름, 그것이 성경의 핵심이고 그게 중심입니다. 그러니까 그 중심이 중요한 거예요. 주님이 이 해결책을 말합니다. 에베소 교회에게 어디서 떨어졌는지를 생각하고 회개하여 처음 행위를 가져라. 또 말씀하셔요. 목마름이 있을 때 신앙생활했던 그 열정을 가져라. 그 행위를 다시 가져라. 그 자리로 다시 돌아가라. 오늘 주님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그 자리로 다시 돌아가라. 여러분 마음에 새기고 예전에 열심히 신앙생활했던 그 자리로 다시 돌아가 보려고 힘써 보십시오. 예. 등 따스고 배부르니까 세상 것 즐기며 있다가 영혼이 죽어가는지도 모르고, 내 혼만 커지고 혼이 내 영을 괴롭히는지도 모르고, 내 안에 성령이 근심하며 그 혼의 그 물질과 음란과 쾌락에 그 우상과 죄악이 내 심령과 성전을 더럽히는 줄도 모르고 그런 거 보며 즐거워하면서 하나님보다 우상으로 삼는 어리석은 성도 되지 않게 되기를 바랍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의 보혈로 천국의 문을 활짝 열어놓아서, 예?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오라고 말씀하고 우리의 마음의 문을 노크하고 있는데, 이 혼에 속아서, 자아에 속아서, 상처에 속아서, 세상 것에 속아서 선악과 따먹고 망하는 여러분 되지 않게 되기를 바랍니다. 내 영혼아 깨어나라. 내 영혼아 정신을 차려라. 내 영혼아 열심을 내고 회개하고 처음 행위를 가져라. 그렇게 마음에 되새김질하면서 깨어서 신앙생활하는 복된 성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승리할 것입니다.